이번 시간에는 우리 2022년 상시 사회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4번이요. 문제 4번 보니까 기타 작업하고 20점이 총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시트에서 다음 작업을 수행하고 저장하시오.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우리 기타 작업 문제를 보게 되면 이제 1번하고 2번하고 두 문제가 나왔는데, 그때 이제 1번 문제가 우리가 매크로를 작성하는 그 문제가 나왔고요. 2번 문제가 우리 차트를 수정하는 그 문제가 나왔습니다. 요 두 문제를 우리 엑셀을 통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1번 문제요. 1번 문제 보니까 이제 매크로 작업이라는 그 시트에서 표에서 다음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는 매크로를 현재 통합 문서에다가 작성하고 실행하시오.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매크로 작업이라는 요 시트로 왔더니 지금 쭉 이렇게 이제 피자 판매 현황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쭉 들어있죠. 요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그때 이제 동그라미 1번 문제요. 동그라미 1번에 보니까 2의 4번에서 2의 10번 영역에 그랬습니다. 2의 4번부터 2의 10번 영역이 우리 달성률하고 이곳에 비어있죠. 요 셀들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이 영역에다가 각각 이제 피자별로 달성률을 계산하는 그 매크로를 생성해서 실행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매크로 이름은 달성률로 해라. 그때 이제 이곳에다가 우리가 이제 달성률을 계산하는데, 그때 이제 달성률은 판매 수량 나누기 계획 수량 그렇게 이렇게 계산하래요. 그때 이제 우리는 판매 수량이 지금 우리 C열에 쭉쭉쭉 데이터가 들어있고요. 계획 수량이 우리 B열에 쭉쭉쭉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첫 번째 셀의 달성률을 계산할 때 요 셀 나누기 요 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찍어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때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매크로를 만들 때 도형의 기본 도형에 보게 되면 빗면이라는 이 도형이 있대요. 이 도형을 동일한 시트 G의 3에서 G의 4번 그 영역에 생성을 하래요. G의 3, 4번이다 그러면 지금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여기다 이제 빗면이라는 이 도형을 생성하고 그때 이제 텍스트를 달성률로 입력을 하래요. 그리고 도형을 이제 클릭할 때 달성률 매크로가 실행되도록 설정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매크로를 작성하는 그 문제에서 도형이 됐든 단추가 됐든 그런 것들을 만드는 문제가 있으면 그걸 먼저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도형을 먼저 집어넣을 거니까 우리가 삽입이라는 요 메뉴 찾아갔고요. 이 삽입에 우리 도형이요. 도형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찍어주면 이렇게 이제 도형 여러 가지가 쭉쭉쭉 뜨고, 그때 이제 우리 기본 도형의 빗면이 지금 이곳에 있죠. 요 빗면이라는 도형 요거 이제 클릭이요. 클릭해주고 우리가 이제 G의 3번에서 G의 4번 그 영역에다가 우리가 쭉 드래그해서 도형을 쭉 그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쭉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제 그려주고 이제 손만 땅 하고 띄면 지금 저 이렇게 이제 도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도형을 만들게 되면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자동으로 뜨지 않죠. 자동으로 안 뜨기 때문에 우리가 도형 위에다가 마우스 갖다 놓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 여기서 이제 쭉쭉쭉 내려가면 우리 매크로 지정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크로 지정 클릭이요.
클릭해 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뜬다고요. 그때 이제 우리는 매크로 이름을 써줘야 돼요. 그때 이제 매크로 이름은 달성률로 해라. 그렇게 나왔죠. 그러면 여기다 이제 우리가 달성률하고 직접 이제 입력해 주면 되겠죠. 그렇게 매크로 이름 다 썼으면 우리가 기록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해서 기록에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뜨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매크로의 이름이 맞나 안 맞나 요거 이제 다시 한번 더 확인해 주고요. 그리고 매크로 저장 위치가 현재 통합 문서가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제 매크로가 켜지는 거죠. 그래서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누르면 이제 매크로가 켜집니다. 매크로가 켜졌나 안 켜졌나 그거는 우리가 아래쪽을 봤을 때 이렇게 이제 기록 중지 아이콘이 떴죠. 기록 중지가 떴다. 그 얘기는 매크로가 켜졌다는 그 얘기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셀부터 시작해서 달성률을 계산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2의 4번 셀을 먼저 땅 하고 찍어주고 그리고 는이라고 쓰고 그리고 판매 수량 첫 번째 거 찍어주고요. 나누기 우리 기호 찍어주고 그 다음에 계획 수량 첫 번째 데이터 거 요거 이제 찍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엔터요. 그랬더니 122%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셀까지 싹 다 이제 채우기를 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계산할 거 다 했으면 우리가 이제 매크로 이제 끝내야죠. 끝내야 되니까 일단은 비어있는 셀 있죠. 비어있는 셀 아무 곳이나 한번 클릭해주고 그리고 우리가 아래쪽에서 기록 중지 시킬 겁니다. 그래서 기록 중지 아이콘 여기서 이제 클릭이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기록 중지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작성한 요 도형이요. 이 도형에다가 이제 텍스트를 우리가 입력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도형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우리가 텍스트 편집으로 들어가 주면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 편집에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도형 안에서 커서가 지금 깜빡깜빡거리고 있죠. 그럼 여기다 이제 우리가 달성률이라고 이렇게 이제 세 글자만 입력해 주고 그리고 비어있는 셀도 아무 곳이나 한번 클릭이요. 이렇게 클릭을 해줘야 내가 입력한 그 텍스트가 이렇게 이제 도형에 이제 입력이 된다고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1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2번 문제요. 동그라미 2번 문제 보니까 A의 3번에서 E의 3번 그 영역에 그랬습니다. 그 영역이 지금 요 제목이 써져 있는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이 영역에다가 채우기색을 우리 표준색 노랑 요걸로 이제 지정하는 그 매크로를 생성해서 실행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매크로 이름은 서식으로 하래요. 그때 이제 개발 도구에 삽입해 보게 되면 양식 컨트롤이라고 있고 그 양식 컨트롤에 보게 되면 단추라는 게 있는데 이 단추를 우리 동일한 시트 G의 6에서 G의 7번 그 영역에 생성을 하래요.
G의 6번, 7번이다. 그러면 지금 이 영역을 보고 얘기하죠. 여기다 이제 우리가 단추라는 걸 여기다 이제 생성을 하래요. 그리고 그때 이제 텍스트를 서식으로 이제 입력을 하래요. 입력을 하고 단추를 이제 클릭할 때 우리 서식이라는 요 매크로가 실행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단추를 먼저 만들어 줘야 되겠죠. 해서 우리가 개발 도구요. 개발 도구라는 요 메뉴 찾아가서 우리가 삽입이요. 삽입에 들어가게 되면 양식 컨트롤하고 있고 그 중에 첫 번째 아이콘이 우리 단추죠. 해서 요 첫 번째 아이콘, 요 단추 이제 클릭해주고 그리고 G의 6번에서 G의 7번 그 영역에다가 우리가 쭉 드래그해서 우리가 이제 단추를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손만 땅 하고 띄면 얘는 이제 우리가 단추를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자동으로 이제 뜬다고요. 아까 우리가 도형을 만들었을 때는 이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자동으로 뜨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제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떴으니까 여기다 이제 매크로 이름 써야 되겠죠. 그때 매크로 이름은 서식으로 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여기다 이제 서식이라고 이렇게 이제 입력해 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매크로 이름 써주고 여기서 이제 기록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해서 기록이요. 기록 버튼 이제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매크로 이름이 맞나 안 맞나 요거 이제 다시 한번 더 확인해 주고요. 그리고 매크로 저장 위치가 현재 통합문서가 맞나 안 맞나 요거 이제 확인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확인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되겠죠. 확인 버튼 누르면 이제 매크로가 켜지는 거예요. 해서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누르고 위쪽을 보니까 기록 중지 아이콘이 떴어요. 아래쪽을 봐도 기록 중지가 떴죠. 그 얘기는 매크로가 켜졌다는 그 얘기요. 그러면 이제 불필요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A의 3번 셀을 찍어주고요. E의 3번 셀까지 쭉 드래그해서 이 영역을 싹 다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주고 그때 이제 우리는 채우기 색을 이제 표준색 노랑으로 변경을 시켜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우리 홈이라는 요 메뉴요. 홈이라는 메뉴를 찾아간 다음에 우리가 채우기 색을 여기서 이제 변경시켜주면 되겠죠. 해서 채우기 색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표준색 노랑 요거 이제 찍어주면 되겠죠. 해서 노랑에서 클릭이요. 클릭했더니 이제 채우기 색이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 시키는 거 다 했죠. 그러면 비어있는 셀 또 아무 곳이나 이제 한번 클릭이요. 그러면서 우리가 매크로 이제 꺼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에서 우리 기록중지 아이콘 여기 있으니까 기록중지 아이콘에서 클릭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매크로를 껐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요 단추에다가 또 텍스트 입력해 줘야 되겠죠. 해서 요 단추 위에서 마우스 갖다 놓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 우리가 여기서 텍스트 편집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해서 텍스트 편집에서 클릭이요. 그랬더니 커서가 이 안에서 이제 깜빡깜빡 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써져 있는 거 다 지워버리고 여기다 이제 서식이라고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죠. 그리고 글씨 다 썼으면 비어있는 셀 또 아무 곳이나 한번 클릭이요. 이렇게 했더니 단추에 이렇게 이제 텍스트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동그라미 1번하고 동그라미 2번하고 두 개의 매크로를 싹 다 이제 작성했죠. 그러면 이제 이 두 개의 매크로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줘야 돼요. 그때 우리 셀 포인터의 위치에 상관없이 현재 통합 문서에서 매크로가 실행돼야 정답으로 이제 인정이 돼요. 자, 일단 우리가 달성률 구한 거 요 셀이요. 요 셀 싹 다 이제 범위 지정해주고 delete 키 눌러서 우리가 싹 다 이제 지워버리면 되겠죠. 그리고 A의 3번에서 E의 3번까지 싹 다 범위 지정해주고 요거 이제 우리가 채우기 색에 들어가서 채우기 없음 요거 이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채우기 색도 다 뺐고요. 달성률 구했던 것도 싹 다 이제 지웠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우리 셀 포인터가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달성률 요거 이제 도형을 땅 하고 이제 클릭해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달성률이 싹 다 이제 계산이 됐죠. 그리고 우리 셀 포인터가 어디에 있든 그 위치에 상관없이 서식이란 요 단추요. 요 단추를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지금처럼 이 영역에 이렇게 이제 채우기 색이 싹 다 이제 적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 매크로 문제 끝이요. 2번 문제요. 2번 문제 보니까 이제 차트 작업이라는 그 시트에서 차트에서 다음 지시사항에 따라서 아래 그림같이 이제 수정하시오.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차트는 반드시 문제에서 제공한 그 차트를 이제 사용해라. 신규로 이제 작성하게 되면 0점 처리된다. 그렇게 이제 써져 있어요. 우리 차트 작업이라는 그 시트를 봤더니 지금처럼 연도별 강수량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쭉쭉쭉 들어있고요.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지금처럼 차트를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놨대요. 이 차트를 이제 우리 수정하는 그 문제죠. 그때 이제 우리 문제 그림 좀 보자고요. 자, 우리 문제 그림 봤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상 동그라미 1번부터 시작해서 5번까지 싹 다 이제 우리가 수정을 했을 때 지금처럼 최종적으로 이렇게 이제 차트가 만들어지면 되겠죠. 우리 동그라미 1번이요. 동그라미 1번 보니까 이제 계절 평균이라는 그 계열이 있고 그리고 평균이라는 그 요소가 있대요. 우리의 계절 평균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쭉쭉쭉 전부 다 이제 들어있죠. 전부 다 이제 들어있고 그리고 그때 이제 평균이라는 그 요소가 지금 이곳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제거가 되도록 데이터 범위를 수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차트를 먼저 선택을 해주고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위쪽에 들어있는 이 데이터를 보게 되면 지금 이 차트를 만들 때 이 전체 데이터를 싹 다 이제 사용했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때 계절 평균 데이터가 지금 맨 밑에 이곳에 있고 그리고 평균이라는 그 요소가 지금 우리 G열에 쭉쭉쭉 들어있죠. 그러면 이 두 가지만 우리가 제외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차트 데이터의 데이터 범위를 우리가 요만큼으로 이제 편집을 해주면 되겠죠. 요만큼 이제 설정해주면 계절 평균도 싹 다 빠졌고 평균 요소도 싹 다 이제 제거가 됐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데이터 범위를 편집을 해줄 거예요. 우리가 이제 데이터 범위를 이제 수정을 할 때는 지금처럼 차트가 선택이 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맨 위에 보게 되면 차트 도구라고 있고 거기서 이제 디자인이요. 디자인 요거를 이제 땅 하고 이제 찍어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도구 몸이 쫙 뜨는데 그때 우리 데이터라는 그곳에 보게 되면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이제 찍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차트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이곳에 봐도 우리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선택을 얘를 찍어도 되고 위에 있는 이 도구몸 데이터 선택 둘 중에 이제 아무거나 찍어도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데이터 선택으로 들어갈게요. 데이터 선택 클릭이요. 클릭했더니 지금처럼 데이터 원본 선택하고 이렇게 떴죠. 그러면 그때 이제 오른쪽 끝에 있는 요 범위 지정하는 단추 있어요. 요 단추 이제 클릭이요. 클릭해주고 우리가 이제 A의 3번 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제 F의 7번 셀까지 요만큼의 영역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범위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계절 평균 싹 다 이제 빠졌고 평균도 이제 싹 다 빠졌죠. 이렇게 우리가 데이터 범위를 다시 지정해주고 범위 지정 단추를 다시 한번 더 클릭이요. 클릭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범위 수정할 거 다 해줬으니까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해서 확인이요. 확인 버튼을 땅 하고 누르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쭉쭉쭉 내려가서 우리 차트 그림 좀 보자고요. 차트 그림을 봤더니 이 계열을 봤을 때 계절 평균이라는 그 계열이 빠졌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 맨 끝에 우리 평균이라는 그 요소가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싹 다 이제 빠졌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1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2번 문제 보니까 차트의 종류를 100% 기준 누적 세로 막대형 이걸로 이제 변경을 시키래요. 그러면 그때 이제 차트의 종류를 변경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차트가 선택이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차트 도구의 디자인에 보게 되면 우리 차트 종류 변경 이곳에 있습니다. 요걸 이제 클릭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차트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여기서 이제 차트 종류 변경 얘를 이제 선택해도 돼요. 둘 중에 이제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차트 종류 변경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차트 종류 변경하고 이렇게 떴죠. 그때 이제 우리는 100% 기준 누적 세로 막대형 요걸로 이제 변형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 100% 기준 누적 세로 막대형이 요 세 번째 요 아이콘이죠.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지금처럼 100% 기준 누적 세로 막대형하고 이렇게 이제 제목이 뜹니다. 그럼 이제 제목 맞나 안 맞나 요거 이제 확인해주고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되겠죠. 해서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차트의 종류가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됐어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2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요. 3번 문제 보니까 이제 차트의 제목은 그러고 나는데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차트는 차트의 제목이 없어요. 없는데 차트 제목을 집어넣으래요. 그때 이제 차트 위로 지정을 한 다음에 A의 1번 셀과 연동되도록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 A의 1번 셀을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연도별 강수량하고 요 제목이 들어가 있죠. 요 제목을 우리 차트 제목으로 쓰라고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차트를 먼저 선택해주고 차트 도구에 우리 디자인을 보게 되면 맨 앞에 차트 레이아웃이라고 있고 거기서 이제 차트 요소 추가요. 그래서 우리가 차트 요소 추가 클릭해주고 이곳에서 우리가 이제 차트의 제목을 집어넣을 건데 그때 이제 차트 위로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차트 위라는 거 요거 이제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차트에 차트 제목이 이렇게 이제 생성이 돼요. 생성이 되면서 요 차트 제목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선택이 돼 있습니다. 차트 제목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요 맨 위에 수식 입력줄 있죠? 요 수식 입력줄을 한번 클릭이요. 클릭하게 되면 수식 입력줄에서 커서가 깜빡깜빡 거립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가 는이라고 먼저 찍어주고요. 그리고 A의 1번 셀을 우리가 이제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차트 작업이라는 그 시트에 A의 1번 셀이다 해서 이렇게 이제 셀 주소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엔터만 땅 하고 눌러주면 A의 1번 셀에 써져 있던 그 제목이 차트 제목으로 이렇게 이제 연동이 돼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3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4번 문제 보니까 차트에다가 기본 주 세로 이 눈금선을 표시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차트를 봤을 때 지금 가로만 이제 눈금선이 싹 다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세로도 이제 눈금선을 표시하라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차트에다가 우리가 눈금선을 추가시킬 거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차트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차트 도구의 디자인에 보게 되면 맨 앞에 차트 레이아웃이라고 있고 차트 요소 추가라고 있죠. 요 차트 요소 추가 요거 이제 클릭해주고요. 우리 이제 눈금선을 넣겠다라고 해서 눈금선 찍어주고 그때 이제 문제에서 기본 주 세로 눈금선을 표시해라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기본 주 세로 요거 이제 찍어주면 됩니다. 해서 기본 주 세로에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세로 눈금선도 이렇게 이제 쭉쭉쭉 전부 다 이제 들어갔죠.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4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5번 문제요. 동그라미 5번에 보니까 차트의 이제 스타일에 색 변경을 색 1번으로 지정해라. 그렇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차트가 선택이 돼 있는 상태에서 차트 도구라는 요 메뉴에 우리 디자인에 보게 되면 여기 차트 스타일이라고 있고 그 차트 스타일에 보게 되면 맨 앞에 이제 색 변경이라고 이곳에 있죠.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고 그 중에서 첫 번째 거 요거 이제 마우스 올려놓으니까 우리 색 1번이다 그렇게 나왔죠. 그럼 색 1번 요거 이제 클릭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동그라미 5번까지 싹 다 이제 끝났죠.
그럼 이제 우리가 문제 풀 거 다 풀었어요. 문제 풀 거 다 풀었으니까 지금 내가 작성한 이 차트랑 우리 문제 그림상에 나와 있는 그 차트랑 똑같은지 다른지 전부 다 이제 비교 확인해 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차트의 제목도 확인해야 되고요. 세로축을 우리가 변경시킨 적은 없지만 세로축도 확인해주고 가로축도 이제 확인해주고요. 범례도 이제 확인해주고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이런 막대기들도 싹 다 이제 확인해주고 이 그림 영역 안에 들어있는 세로 눈금선 그리고 중간중간에 들어간 이런 주 눈금선 이런 것도 이제 싹 다 이제 우리가 확인을 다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 문제 그림과 내가 작성한 게 똑같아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차트 문제 끝이요. 이렇게 해서 우리 기타 작업에 있는 매크로 문제, 차트 문제 요 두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요 문제들도 문제 풀어봤을 때 뭐 크게 딱히 엄청나게 어렵거나 그런 문제는 없었죠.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의 문제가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전부 다 이제 맞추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 문제도 여러분들의 강의가 끝나자마자 엑셀 파일을 열어서 직접 문제를 풀어보세요. 문제를 풀어보시고 헷갈리거나 잘 안 되는 그런 내용이 있을 때는 꼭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지나가셔야 돼요.